자녀분들하고 이제 유도 홈트를 하기에 앞서 어, 어린이집이나 이제 초등학교 혹은 이제 놀이터에서 무분별하게 아무나 이렇게 유도 기술로서 맺히지 않게끔 먼저 안전 교육에 해주시고 저기 유도 홈트를 혹은 자녀와 함께 유도를 하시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맞죠?
네.
어. 문을 좀 닫을까 우리? 우리? 한 칸 당기고 아니 팔 올려봐. 아니. 손 딱 펴고. 그렇지. 자, 시작한다. 자, 웃으면서 어, 이제 내리고. 자, 조준현.
아니야, 한판티비.
오케이. 조준현 음하은의 한판티비. 자, 엄마와 함께하는 유도 홈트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이제 밭다리 후리기와 함께 이제 후방낙법을 배울 건데, 이제 밭다리 후리기는 뒤로 넘어가는 기술이기 때문에 우리 하은이한테 후방낙법과 밭다리 후리기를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선생 준비됐어요?
네.
저희 다섯 시부 시범조교 음사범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쳐주세요. 시범 보여, 보여줄 수 있죠, 하은이?
네.
어, 기합 크게 넣고.
네.
아, 박력이 대단해. 오케이, 자, 하은이 이쪽으로. 자, 저 일어서, 하은이 일어서고, 자, 여기 스바. 선생님 카메라 앵글 좀 확인하고. 자, 후방낙법은 이제 뒤로 넘어가는 기술이기 때문에, 자, 후방낙법은 이제 뒤로 넘어가는 기술이기 때문에, 어, 하은이, 네, 스마일. 후방낙법은 뒤로 넘어가는 기술이기 때문에, 어, 이제 후, 뒤로 넘어갈 때 치는 낙법인 후방낙법을 먼저 배우셔야 되는데, 먼저 하은이의 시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낙법 일 단계 누워서.
호박나빠! 어이!
오, 백 점. 자, 여기 발을 내리시고, 자, 일 단계. 자, 하은이 그냥 누워서, 자, 배꼽 손. 자, 여기 벨트 매듭을 이제 고라고 하는데, 벨트 매듭에 이렇게 손을 얹는다고 생각하시고, 시선은 배꼽을 봐주시면 됩니다. 벨트 매듭 고를 본다고 생각하시던지, 이제 벨, 저기, 다시. 자, 벨트 매듭 고를 본다고 생각하시던지, 배꼽을 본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머리를 들어줘서 머리를 보호해주시면 됩니다. 자, 후방낙법 두 번 시작.
호박나빠! 어이!
한 번 더 시작.
호박나빠! 어이!
오케이, 백 점. 자, 어, 힘들었어?
어, 머리가.
어, 저, 저쪽 보고 말해야지. 힘들었어요?
네.
<laughs> 아, 나 안 힘들었다고 해야지. 하늘뛰기 때문에 하나도 안 힘들었죠?
네.
오케이. 자, 그럼 이 단계 이제 다리 펴고 앉아서, 다리 펴고 앉아서 다리 모으고, 자, 마찬가지로 손은 여기 배꼽에다가 대시고, 자, 뒤로 넘어가면서, 자, 후방낙법 시작.
후방낙법! 어이!
오케이, 백 점 바로. 자, 이제 옆으로 하는 거 시범 보여줍시다. 머리가 땅바닥에 닿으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저쪽 보고. 머리가 땅바닥에 닿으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오케이. 머리가 땅바닥에 닿지 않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 시작.
후방낙법! 어이!
오케이. 자, 그리고 팔이, 팔이, 어, 너무 어깨 높이보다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 어깨 관절이 부상당할 수도 있고, 너무 몸쪽으로 가면 내 몸 밑에 깔려서 부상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삼십 도에서 한 사십오 도, 오십 도 정도까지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자, 그 다음에 이제 깨구리 자세. 자, 후방낙법 삼 단계 저쪽 보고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자, 후방낙법 시작.
후방낙법! 어이!
오케이, 백 점. 자, 이제 카메라 보고 한 번 더 준비. 자, 이쪽 보고 일어서서. 어, 자, 앉아서. 어, 어, 저거 개구리 자세. 자, 준비. 후방낙법 시작.
후방낙법! 어이!
오케이, 바로. 바로. 자, 이렇게 이제 삼 단계 정도까지 하면, 어, 자녀분과 부모님이, 잠깐만, 일어서야지. 좋았어. 자, 이렇게 삼 단계까지 하면 자녀분과 부모님 모두 후방낙법을 어느 정도 익힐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어, 바로 기술 연습으로 들어가시면 되고, 이 후방낙법 같은 경우에는, 어, 유도장에서보다 일상생활에서 훨씬 더 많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라이프 스킬로서 몸에 익혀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수영장이나 이제 목욕탕 혹은 이제 겨울철 오는데 겨울철 빙판길이나 이제 스키장 같은 데 가셔가지고 뒤로 넘어지는 상황이 굉장히 많은데, 그때 머리와 이제 몸을 보호하는데 굉장히 필수 스킬입니다. 맞죠?
네.
넘어, 목욕탕에서 넘어져 봤어요?
아니요?
목욕탕 가봤어요?
네.
수영장 가봤어요?
네.
더 크게 해야지. 수영장 가봤어요?
네!
수영장에서 넘어진 적 있어요?
아니요?
그럼 유도장 말고 일상생활하다가 후방낙법 친 적 있어요? 없어요?
어, 있어요.
언제 쳤어요?
어, 예전에 친척이 어, 없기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어쨌든 낙법 배워가지고 안전하게 잘 했죠?
네.
오케이, 그럼 됐어요. 자, 이번에는 밭다리 후리기를 우리 하은이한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텝인데, 자, 밭다리 후리기 스텝. 자, 하나.
하나.
그렇지. 그 다음에 둘.
어, 이거 있잖아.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빠샤!
그렇지. 아, 기합이 굉장히 이렇게 우렁차게 해주셔야 자신감 향상에 아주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기술 걸고 맺히면서 기합을 강조를 해주시면 아주 좋죠.
네.
네, 하은이가 본인이 많이 느꼈나 봅니다. 그렇죠?
네.
원래부터 자신감이 이렇게 넘쳤어요?
네.
네?
아니요?
어, 유도하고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게 됐나요?
네.
어, 유도를 시작하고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 원래는 아주 내성적이었죠.
네.
어, 근데 이제는 아주 이제 어, 자신감 넘치는 그런 어린이가 됐나요?
네.
유치원에서 제일 자신감 넘치는 어린이인가요?
네.
오케이.
선생님이 싸우지 않고 잘한다고 칭찬해줘요.
아, 싸우지 않고 잘한다고 칭찬해줬어요?
네.
잘했어요. 장래희망 뭐예요?
네?
장래희망이 뭐예요?
장미희망?
장래희망. 나중에 커서 뭐 되고 싶어요?
아, 그거 스케이트.
아, 스케이트, 피겨 스케이트 선수?
네.
김연아 선수처럼?
네.
조준호 선수처럼 유도 선수 되고 싶은 거 아니었어요?
맞아.
아, 그것도 맞아요? <laughs> 알겠어.
둘 다 되고 싶어.
어, 둘 다 할까? 알았어. 자, 이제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 보면서, 자, 스텝. 자, 맞잡기, 맞잡기 하고.
맞았지!
자, 어, 이, 이쪽 봐, 이쪽 봐.
하나!
자, 맞잡기 하고, 자, 왼발 하나.
하나!
응?
하나!
그렇지. 그 다음에 둘.
둘!
그 다음에, 자, 후리기.
빠샤!
그렇지. 바로. 자, 이번에 이쪽 보고. 자, 맞잡기.
맞았지!
밭다리 후리기.
바다리 우리기!
자, 하나.
하나! 아니, 하나!
그렇지. 둘.
둘!
셋.
빠샤!
오케이, 백 점. 오케이, 이제 뒤로 보고. 자, 하나. 아, 맞잡기, 맞잡기.
맞았지!
자, 밭다리 후리기.
바다리 후리기!
자, 하나.
하나! 둘!
이쪽, 이쪽.
하나! 둘!
그렇지. 셋.
빠샤!
오케이. 자, 마지막 이쪽 보고. 자, 맞잡기.
맞았지!
밭다리 후리기.
바다리 후리기!
자, 하나.
하나! 둘! 셋! 빠샤!
오케이. 백 점. 오. 오, 백 점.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어머니께서 어, 후방낙법을 쳐주시면서 이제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자녀분하고 이렇게 같이 자, 맞잡기를 하시고, 자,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이렇게 세워, 세운 이 무릎 앉은 자세를 해주시면, 자, 하은이가, 자, 하나, 아, 맞, 밭, 밭다리 후리기 바로 줘야지.
바다리 후리기! 하나!
어?
하나!
그 다음?
둘! 어? 둘! 빠샤!
그렇지. 오, 백 점.
이게 바로 자, 다시 이번 이쪽 보고 자, 맞잡기.
맞았지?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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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이거잖아.
하나, 둘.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준비 시작.
맞았지? 하나, 둘, 셋, 빠샤!
우와, 그렇지. 자, 매치기 받아주실 때 이렇게 자녀분은 중심을 잡고, 자, 하나, 둘, 셋, 빠샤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빠샤!
하고 이렇게 중심을 잡고 상대방을 이제 덮치지 않게 어, 강조를 해주시면 이제 굉장히 좋고, 음. 다시 한번 이번에는 여기 반대쪽 자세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복을, 도복이 없으시면 여기서 그냥 이제 어깨에 손을 얹히고 하시면 됩니다. 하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여기 소매 잡는 손은 이렇게 손목을 잡아주시고 어깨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자, 밭다리기 시작.
바다로리기 하나, 둘, 셋, 빠샤!
그러고 후방낙법. 자, 밭다리 후리기 할 때 이제 제일 중요한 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어, 넘어지는 거.
아, 잘 넘어지는 법.
네.
잘 넘어지는 방법은 저기 저자 조준호의 잘 넘어지는 방법이라는 책에 나와 있으니까 꼭 한번 구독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끝? 끝이에요?
아니? 구독 맞냐? 책을 본다는 게. 다시, 다시 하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구독, 좋아요.
자, 다음은 이제 낙법이 어, 자신 있으신 부모님께서는 이제 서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밭다리 맞잡기.
하나, 둘, 셋, 빠샤!
자, 걸고 그대로 넘어지면서 후방 낙법. 자, 다시 한 번 더. 자, 옆에서
맞았지? 밭다리 후리기 하나, 둘, 셋, 빠샤!
오, 자, 반대쪽 시작.
맞았지? 밭다리 후리기 하나, 둘, 셋, 빠샤!
우와, 다시 마지막 준비. 밭다리 시작.
맞았지? 밭다리 후리기 하나, 둘, 셋, 빠샤!
이상 여기까지 하은이와 준현이의 한판티비.
한판티비!
그 다음 그거 해야지.
음악나 한판티비!
그렇지. 그 다음 구독, 좋아요 해야지.
구독, 좋아요?
아니야, 부탁드려야 해야지. 다시 처음부터 시작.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그렇지.